세상을 물거품처럼 보라. 잡히지 않고 남기지 않고 금세 사라지는 것처럼 바라보라. 세상을 아지랑이처럼 보라. 분명해 보이지만 실체 없는 그림자처럼 떠도는 것일 뿐이다. 이름도 재물도 관계도 잠시 스쳐가는 연기다. 모두가 잠시 있다가 흩어지는 구름과 같다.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라. 붙잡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게 하라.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는 자는 죽음도 그를 헤아리지 못하고 죽음의 왕조차 그의 이름을 부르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는 더 이상 붙잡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 물거품처럼 살아라. 아지랑이처럼 머물러라. 그러면 너는 죽음을 넘어선 진짜 삶을 얻게 될 것이다.